자, 구호 한번 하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후보 지지 선언문을 낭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는 진실의 길, 정의의 길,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님의 뜻을 따라갑니다. 우리는 뜨거운 가슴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이십 년 넘게 한결같이 박근혜 대통령님을 사랑하며 그분의 고결한 신념과 뚝심 있는 정치 철학을 따르며 함께 걸어온 전국의 친박단체입니다. 풍파 속에서도 대통령님의 억울함과 고통을 함께 견디며 한치의 의심 없이 믿음을 지켰으며 오늘 이 숭고한 뜻을 이어갈 김문수 후보를 진심으로 전력으로 지지할 것을 선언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진실이 침묵하고 정의는 조롱당하며 국민의 이름으로 부정과 타락이 보란듯이 버젓이 활보하고 있습니다. 거짓이 진실을 가리고 전과사범의 범죄 경력자가 나라의 운명을 쥐고 흔드는 비통한 현실, 쌍욕과 모욕이 일상이 된 저급한 언어문화, 대장동을 비롯한 끝없는 비리와 부패, 입만 열면 거짓말을 일삼고 살인자조차 가족이면 감싸는 비정상의 극치, 국민의 피땀 어린 세금을 사적 욕망에 탕진하는 법인카드 남용까지 이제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습니다. 이제는 정상적인 국민 모두가 깨어나야 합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시대가 요구하는 대통령이 어떠한 사람인지 알고 있습니다. 화려한 말솜씨를 자랑하거나 인기 뒤에 숨은 인물이 아닙니다. 진정한 국민의 친구가 되어 국민의 눈물을 닦아주고 국가의 근간을 바로 세우며 정직과 공정으로 국민의 뜻을 품을 수 있는 진짜 지도자가 우리에게 절실히 필요합니다. 그 중심에 바로 김문수 후보가 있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권력에 기대지 않았습니다. 민심 속에서 자라고 정직과 땀으로 정치를 배우고 실천한 사람입니다. 자유와 책임, 애국과 헌신이라는 보수의 가치를 온몸으로 살아온 인물입니다.
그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진정에 갇히지 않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의 청년과 결기를 계승할 지도자입니다. 김문수 후보는 국민과 함께하는 대통령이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확신합니다. 김문수 후보는 분열의 시대를 끝낼 통합의 지도자입니다. 김문수 후보는 상처 입은 대한민국을 치유할 따뜻한 심장을 가진 국민의 친구입니다. 김문수 후보는 박근혜 대통령님의 철학을 계승할 정통 후계자입니다. 박근혜 대통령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그 정신을 계승하고자 하는 모든 친박단체와 팬클럽은 대한민국의 새로운 희망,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를 눈물로, 기도로, 그리고 온 마음으로 지지할 것을 이 자리에서 엄숙히 선언합니다. 국민들에게 이 자리에서 꼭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김동연이라는 분이 마치 박근혜 지지 모임의 대표라고 주장하며 민주당 후보 지지 선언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는 지금은 박근혜 대통령 지지 모임과 아무런 관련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가 한때 박근혜 대통령 지지단체 대표를 한 적은 있으나 이십 대 대선에서 박근혜 대통령님의 뜻과 정반대에 있는 이재명 후보를 공고해, 공개 지지했던 자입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박근혜 대통령 지지 모임의 대표인 것처럼 행세하며 다시 한번 지지선언 가짜 쇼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박근혜 대통령님의 명예를 훼손하는 비열한 행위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밝힙니다. 김동연은 박근혜 대통령님 지지 모임을 대표할 자격도 어, 역사도 진정성도 없는 인물입니다. 그의 언행은 친박단체 전체에 대한 심각한 모욕이자 박근혜 대통령님에 대한 또 하나의 모욕입니다. 우리들은 단 한 번도 김동연을 대표로 인정한 적이 없으며 앞으로도 그 어떤 관계도 없음을 명백히 천명합니다. 그의 거짓된 주장과 명예도용에 우리는 단호히 맞서며 진실을 지키고 박 대통령님의 뜻을 왜곡 없이 계승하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나라를 나라답게, 국민을 국민답게 다시 정의와 진실의 대한민국으로 김문수 후보만이 그 정신을 이어갈 것입니다. 우리 모든 단체 회원들은 김문수 후보를 적극 지지합니다.
예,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삼 일 박근혜 대통령 지지단체 총연합 일동.